네, 안녕하십니까. 위닝스탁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8월 24일 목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공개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희 회원님들과 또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자, 황금님 식사 많이 하셨어요? 아, 날씨가 변화무쌍합니다. 예, 입맛 떨어지기 딱 좋아요. <laughs> 자, 이럴 때일수록 따뜻한 음식 잘 챙겨 드시고요. 마지막 막바지 더위 잘 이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제 시장이 조금 상승을 했는데요. 업종 차트를 보시게 되면 지금 겨우겨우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불안합니다. 네. 경계를 하실 필요가 있고요. 네, 덥죠. 예. <laughs> 자, 제가 여담 한 말씀 드리자면은, 제가 예전에 아주 더운 곳에서 한번 일한 적이 있어요. 주물 같은 거 만드는 그 공장 있잖아요. 대학교 다닐 때 아르바이트로 주물 만드는 공장에 가서 일했던 적이 있는데, 여름에 일을 했는데 <laughs> 정말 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진짜 땀을 너무 많이 흘리니까 사람이 뭐랄까 좀 푸석푸석해진다고 할까? <laughs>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때 그 더위 이후로 웬만한 더위는 잘 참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이제 가장 더웠던 게 기억되는 것은 1994년도, 1994년도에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저하고 나이 비슷하신 분은 1994년에 군대에 가신 분 계시면 아마 제 말을 동감하실 거예요. 예. 기상청 역사상 또 기록이 돼 있는 그런 한 해이고, 1994년에 여름이 정말 더웠던 그 군대에 있었던, 그 여름이 기억납니다. 네. 올해는 그렇게 많이 안 더운 것 같아요. 예. 비도 많이 오고. 자, 다시 주식으로 돌아와서요. 네. 형지 INC를 오늘 제가 이제 좀 집중적으로 많이 다뤄봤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윗꼬리봉 이렇게 거래량 많이 터지고 그런 봉이 됐죠. 예. 제가 주로 이런 데서 많이 놀고요. 예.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상승 상위권 종목을 딱 보고 있으면 이 중에 한 곳에 제가 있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이 중에 한 곳에 제가 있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제 형지 INC 같은 경우에는 이 2016년에 이제 급등을 한번 해서 그때 기억이 또 새록새록 납니다. 저는 익숙한 종목을 잘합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laughs> 네, 익숙한, 제가 이름을 알고 있는, 기억하고 있는 종목을 매매하면 잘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형지 INC 이제 분봉을 보시게 되면, 어제 제가 이제 분봉에 대해서 어제 그 어떤 종목인가 그 설명을 포스링크인가 그 종목 설명드리면서, 예, 그 기억이 나는데, 이 한기 아이엔씨도 그 마찬가지예요. 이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잖아요. 그러면 하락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만약에 여기에서 이렇게 떨어졌으면은 요 상승시 거래량이 증가된 거 보이시죠? 예. 사람들이 따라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잠깐 하락하고 더 하락했으면 이분들이 손절을 했겠죠. 이렇게 이쪽 와서. 그런데 이게 참 해괴한 일이 일어난 거예요. 예. 상승했다가 하락을 했는데 또 상승을 합니다. 기괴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그리고 더 기괴한 일은 뭐냐면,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이거는 사실 기괴한 일이 아니라 나올 만한, 예, 나올 뻔한, 아니, 나올 만한 일이 나온 거예요. 왜냐하면 요 앞에서 보여줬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 나왔을 때 놀라면 안 돼요. 왜냐면 이 종목은 여기서 이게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지만. 왜냐면 이게 범죄형이거든요. 범죄형. <clears throat> 왜 범죄형이냐면 여기서 한번 범죄를 저질렀단 말이죠. 예. 한 번이 아니라 뭐 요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이 앞서서 이 모습을 보게 되면 그 뒤에 이런 서커스, 묘기를 부리는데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요. 예. 모기를 부려도 그럼 그렇지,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이유는, 예, 세력이 아니면은 만들 수 없는 차트들을 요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예, 이런 것들이 다 세력의 행동들이다, 이런 거죠. 자, 어느 날 갑자기 이 주식이 움직입니다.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되면서. 예. 혹시 천둥 소리 들리시나요? <laughs> 이게 마이크 타고 들어갔는지 모르겠네요. 밖에서 천둥 소리가 막, 예, 우르르 쾅쾅합니다. 자, 이렇게 가던 주식이 갑자기 이게 발생이 됩니다. 세력이에요. 근데 세력이 처음에 주가를 들어 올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형태들은 정말 다양하게 나오죠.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세력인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 보니까 그냥 쭉 내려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근데 이 형지 INC에서 제가 이 순간 목격을 했는데 세력이더라고요. 예. 자, 요것도 세력이고요. 예. 그러니까 이 다음에 어떻게 될까? 예, 궁금합니다. 어제 포스링크 이렇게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 포스링크 사례도 보시면은 첫날 상한가 나오고, 그 다음날 상승 크게 나오고 오늘 얌전하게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예, 박스 패턴이다 이거죠. 박스 패턴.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가 또 있죠. 이렇게 딱 보니까 제 설명 듣고 이제 보시면은 세력이다. 예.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면 괜찮은데 그냥 아무 소식 없이 이렇게 떨어졌다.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굉장히 헷갈려 하시고 실망스러워 하시는데, 예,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어떻게 소화해낼 것이냐, 이것이 관건입니다. 예. 이것이 제가 하는 패턴의 이해, 예. 이것이 이제 패턴을 이해하는 아주 그 핵심 중에 핵심입니다. 자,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예, 꼭 저하고 함께 공부를 해서 이걸 풀어보시기 바라고, 제가 혼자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어떤 힌트들이나 아이디어, 예, 이런 걸 드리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고 지금 본인이 하고 있는 매매와 한번 매칭을 시켜보세요. 네. 과연 내 매매는 지금 바른 길을 가고 있나, 예. 나는 지금 어떤 그 방식을 하고 있나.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매매가 지금 꾸준하게, 예, 수익이 증가되고 있다면 한 2년 정도, 한 2년까지는 좀 그렇고 한 1년 정도, 예, 꾸준히 수익이 증가되고 있다면 그 방식이 맞는 거예요. 그러면 그대로 하시면 되고, 계속해서 제자리를 이렇게 맴도시는 분들은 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주식 매매는 좀 더디게 천천히 벌더라도 점증적으로 꾸준히 이 수익이 증가되는 그런 방식을 알아야 되고 그렇게 돼야 된다 이거죠. 예. 자, 급작스럽게 뭐 1년 만에 한 뭐 6배, 7배 이렇게 벌면 좋지만, 이렇게 못 되더라도 한 3년 정도 가서 50%를 벌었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3년 동안 계속해서 50%를 벌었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익이라는 것은 클 필요가 없어요. 작더라도 확실하게 벌 수 있다면 대량의 자금을 투입해서 큰 돈을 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뭐 따놓은 당상이라고 하죠. 그리고 확정적인 로또입니다. 이렇듯 작은 수익이 우리가 만만하게 볼 상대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큰 수익을 벌면 좋은데 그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어요. 확실하게 작은 수익을 벌 수 있다면 그거 자체가 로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마음이 급하신 분들은 제 말을 꼭 믿으시고, 지금은 뭔가를 구축하셔야 될 때예요. 앞으로 여러분들을 시험하는 아주 구미호 같은 주식 차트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단 말이죠. 그 어떤 난관과 파도가 오더라도 그것을 다 헤쳐내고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구축하셔야 될 때다. 그 방법이 없이 매매한다는 것은 자살행위입니다. 그냥. 돈을 갖다가 시장에 버리면서 배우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근데 현명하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돈을 버려가면서 주식을 배울 필요는 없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것은 옛날 방식입니다. 옛날 방식. 돈을 벌어가면서 막 깡통 차고, 집에서 쫓겨나고 막 이혼 당하면서, 그렇게 공부하던 방식은 옛날 방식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굳이 그런 식으로 공부 안 하셔도 돼요. 이 정신만 깨어 있다면. 자, 포스링크도 이제 이렇게 됐는데, 좀 이제 두고 봐야겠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면, 이 양지사 같은 이 사례를 보시게 되면 이제 이렇게 조정할 때가 있거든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조정시에 보면은 장중에 이렇게 조금씩 강한 상승들이 조금씩 나와요. 예. 그러면 이제 이 강한 상승들을 보면서 그 이후에 오늘 크게 상승으로 이어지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세력이 들어왔구나. 예. 아까 제가 오늘 형지 INC에서 아침 초반에 움직인 모습을 보고 이거 세력이다. 예. 이렇게 이제 말씀드린 거. 그걸 갖다가 이런 데다 같이 이제 뭐냐면 결부를 시켜버리게 되면 왜 요번에 안 맞지? 예. 아침에 상승하고 계속 하루 종일 떨어지죠. 예. 이런 거. 그러니까 무턱대고 다른 종목에다 다른 순간에 갖다 그 결부를 시키면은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 점이 여러분들을 많이 헷갈리게 만들 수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laughs> 네. 그 부분을 가장 많이들 헷갈려 하세요. 자, 오늘 제가 본 종목은 형지 INC. 자, 그 다음에 오늘 상한가 종목 한번 볼까요? KEC, 한국 일렉트로닉 컴퍼니. 예, 그럴 거예요 아마. 예, 한국전자인가 그럴 거예요 이게. 자, 주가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예, 다른 종목들 다 상승할 때 굉장히 하락을 했고, 감자를 한번 여기서 하고, 예, 세력질을 한번 했군요. 이렇게 뭐 항상 차트를 보면서 교훈을 얻어야 된다고 말씀드리죠. 예, 바로 교훈이 나오죠. 예, 감자 완료되고 나서 다시 매매가 되고 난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출렁임이 많이 발생이 된다. 자, 그 다음에 감자를 한 이후에 하락을 시켜놓고 급등을 시켜버리는군요. 세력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거의 3년 가까이 눌러놓고 이제 대량 거래량이 지금 빈번하게 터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터지기 시작했는데, 즉 뭐냐면 이 주식은 이게 바닥이라는 거예요. 이 이하로 떨어지지 않고 이제는 올라갈 때가 됐다. 그런데 조정은 좀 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 판단으로는 이 가격 이하로 떨어질 일은 확률이 적다. 그리고 현재 바닥 가격하고 큰 차이가 없죠. 현재 종가가 한 30% 차이 나니까 큰 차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즉 뭐냐면 바닥 가격하고 차이가 없고 만약에 하락을 한다. 예.
최적의 매수 찬스가 오는 거죠. 예. 저한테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예. 매수하고 나서 반등을 바라시는 분들한테 해당되는 얘기 아닙니다. 왜냐면 이게 반등이 바로 나올지 좀 더 이렇게 조정이 옆으로 길게 갈지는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 반등을 바라시는 분은 방금 말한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매매라는 것은 이제 이 사람이 어떤 컨셉으로 어떤 생각으로 매수하느냐, 거기도 뭐 이렇게 갈리는 겁니다. 자, 대량 거래량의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한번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고, 좀 이따가 또 며칠 이후에 KEC가 우리 방송에 또 등장하는 일이 생길 거예요. 제가 오늘 이 종목을 다뤄봤습니다 하는 종목에 들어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반가운 종목, 예, 모다이노칩. 8월 8일 날 이 종목 제가 보여드렸죠. 예. 그리고 나서 정말 그림 같은 눌림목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림 같은 상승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까지 안착이 됐으면 완전히 완전히 그림인데, 상한가 안착까지는 못하고, 그 전 모습은 완전 그림 같은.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저나 뭐 이건 다 알 수가 있어요. 뭐냐면 상한가를 만들어 놓고 뒤에서 이렇게 조정을 하고 있다. 이거 분명히 세력 주고 갈 것 같은데, 살 수가 없죠. 예. 이상하게 내가 사면 안 가요. <laughs> 그리고 떨어지죠. 예. 근데 참 이렇게 조정하다가 멋지게 상승하는 종목이 너무나 많다. 예. 그럼 이걸 또 어떻게 해결할까? 그 해결책이 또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현상을 내가 이제 어떻게 받아들일까? 예. 그것이 이제 어떤 해답을 푸는 하나의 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주 겪는 일은 뭐냐면, 이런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사전에 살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상승을 놓쳤잖아요. 예. 그럼 여기서 끝이냐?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사전에 먹을 수 없고 다 상승하고 나서 그 이후에 우리가 많이 본단 말이죠. 좋은 종목들, 좋은 기회들 다 놓치고요. 그러면 그 다음 거를 먹으면 돼요. 다음에 기회가 또 올 수가 있으니까. 어차피 이런 것을 먹을 수 없다면. 사실 모다이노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봉을 보시게 되면, 자, 상한가 주고 조정하고 있는 종목을 잘 보고 있다가 오늘 아침에 상승하잖아요. 가서 사면 되죠. <laughs> 네. 가서 사면은 뭐 적어도 10% 이상은 먹죠. 1,000만원어치만 사도 뭐 그냥 1시간 만에 100만원 버는 거죠. 근데 왜 이런 매매를 하지 못하고 있을까? 반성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 매매를 충분히 하려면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좋은 종목 놔두고, 이 형지 INC 같은 종목에 가서 매수를 했다가 하락을 당해서 손절을 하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겁니다. 여튼 이제 이 모다이노칩은 뭐 세력주 모습을 보여주는 극치이다. <laughs> 완전히 극치이고, 오늘은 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이것은 우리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인가. 차트에서 이제 그 메시지를 읽어내면 되겠죠. 외계인 언어 같죠? 차트가. <laughs> 네. 자, 그 다음에 동운 아나텍. 네. 거래대금이 꽤 큰데 이름은 낯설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움직인 종목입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이쪽에 주가가 열심히 움직였고 거기를 지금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되면 이 시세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옴니텔 이 옴니텔 차트하고 이제 비슷한 건데요. 옴니텔이 요즘 잘 올라가죠. 저번에 한번 제가 이 상한가 나오는 날 말씀드렸죠. 예, 이 이상으로 이어질 것이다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이 상한가가 뚫어버린 거다. 거래량이 크죠. 그러니까 지금 동운 아나텍 그 종목은 뭐냐면 한 이 정도 시점인 거예요. 이 정도 시점. 그래서 이렇게 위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이런 거는 어떻게 먹나? 예, 추세론을 배우면 됩니다. <laughs> 네. 왜냐면 추세를 알게 되면 여러모로 써먹을 용도가 많죠.
자, 옴니텔도 지금 우리가 이제 감히 여기 와서 건드릴 생각 안 하고 있잖아요. 예. 그냥 떨어지겠지 하고. 예. 그러나 예. 추세를 모르는 사람이 하는 얘기죠. 예. 이제야 진짜 뭐냐면 속 알맹이를 꺼내 먹는 거죠. <laughs> 네. 자, 한국전자홀딩스. 네, 오늘 형지 INC 차트하고 비슷한 겁니다. 대량 거래량에 큰 봉이 생겼고 27%까지 올라갔고요. 자, 쭉 올라가다가 예, 따라갔다가 매수하신 분들만 망했어요. 물렸어요. 이렇게. 허나 이 차트가 만약에 이렇게 돌파가 된다. 예. 그러면은 상한가가 나오기 쉽죠. 그 다음에 이제 그동안 이어진 차트를 보게 되면 예, 장난 아니죠, 지금이. <laughs> 네. 자, 주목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자, 최근에 아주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 리캠. 네, 이것도 뭐 미리 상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뭐 그냥 그림처럼 움직이고 있습니다. <laughs> 네. 상승, 하락, 상승, 상승. 예. 이렇기 때문에 보통 상한가 주고 음봉 두 개 주고 그 다음날 거기서 거의 상한가. 이 기회를 놓쳤어. 예, 아쉬워하지 마시고 그 이후에 기회가 또 온다는 거죠. 이렇게. 이러다가 또 가면 어떡할 거예요? 무릎만 탁 치고 언제나 나한테 이런 기회는 올까. 예. 하지만 예, 분명히 옵니다. 여러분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예, 여러분들이 희망만 예, 버리지 않는다면 예, 이런 종목은 언제든지 여러분 품에 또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필링크라는 종목이 이제 상승을 많이 하게 됐는데, 오늘 상승 상위 랭킹 한 6위 정도 되네요. 아, 7위 정도 되네요. 뭐 처음으로 대량 거래가 좀 만들어졌다는 거 하나 의미가 있고, 좀 신고가를 이렇게 뚫어 이렇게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있다, 이런 거. 예. 이런 종목은 두 가지입니다. 그냥 그대로 가던가 아니면은 여기서 조금 주춤하다가 가던가. 예. 그렇지 않으면은 음봉, 음봉, 음봉 이렇게 내려오는데, 즉 뭐냐면 오늘 당장 따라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 이후의 움직임을 보고 판단을 해도 늦지 않다. 그러니까 보면은 지금 여기서 사신 분들이나 여기서 지금 매수하신 분들, 나름 어떤 고급 정보가 있어서 매수하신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괜히 매수하신 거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눈 감고 매수하는 거다. 여러분들이 고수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 그 방법을 찾아서 매매하는 것도 좋지만 초보들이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유심히 보세요. 그래서 초보들 매매하는 것처럼만 매매를 하지 않아도 금세 고수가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하는 말씀을 드리자면은 분명히 길이 있다는 거예요. 피나는 노력과 함께 기술을 연마하면은 발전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희망 잃지 마시고, 제가 언제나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꼭 성공 투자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공개방송은 마치고요. 이어서 5일선 <clears throat> 매매법 훈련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